아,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셨어요?
저요? 저희 그냥 여기 운동하고 쉬는 날 쉬고.
하는 게 없어요.
두 분이 낚시 여행 다녀오셨잖아요.
네.
누구누구 간 거예요?
저랑 택형이 형이랑 둘이서.
아니, 그리고 지인 찬스 썼어요.
택형이 형 아시는 분이랑 해가지고.
아,
그리고 지훈이가 <clears throat> 낚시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얘기할 테니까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가게 됐죠.
처음에 네.
그 커다란 물고기 그럼 진짜 잡으신 거예요?
아, 저 잡긴 했는데 제가 잡은 게 잡은 게 아니에요.
어? 미끼를 끼워줬거든요? 끼우고 지훈아 이제 해서 놔두면 돼. 근데 줄이 엉켰어요. 그래서 야 지훈아 줄 엉켰으니까 걷어봐 이랬는데 걷었는데 물고기 이만한 거 걷어 올라오는 거예요. 놓자마자. 그래서 낚시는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잘하는 거예요. 알고 하면 안 돼.
그거 이후에는 없었어요?
네.
물고기가?
그거 이후에 이제 물고기 밥만 주다가 미끼만 계속 버리다가 낚싯줄도 한 4개 끊어먹고
막 갑자기 저기 혼자 가더니 막 바다에 뭐가 둥둥 떠다니더라고요. <laughs>
그렇게 하다가 이제 조그만한 거 2마리 더 잡고 그거 이만한 거 잡고 한 이만한 거 2마리 정도 잡고 택형이 형은 잡았다가 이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풀어주죠.
손맛만 보고 풀어주고.
큰 물고기도 풀어줬어요?
아니, 그거는
아니 그건 먹었죠. 이미 여기 안에 있어요.
어때요? 처음 낚시해봤는데 좀 잘 맞아요?
그거 하나 잡고 멀미가 너무 나가지고 저기 안에 뻗어 있었어요. 거의 시체급으로 죽어 있어가지고
저 먼저 뻗어가지고 들어가 있었는데 옆에 슬근슬근 오더니 옆에 눕더라고요.
그래서 눈 떠보니까 이제 도착해 있었어요.
두 분이 잘 맞아요? 같이 다니기에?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어떤 여행 스타일이에요?
여행은 즉흥이죠.
계획을 짜놓고 이제 계획대로 안 하는 스타일이죠.
또 가자 그러면 갈 거예요?
네. 또 가면요? 일단 갈 것 같긴 해요. 몇 번 더 멀미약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추천 좀 해주세요, 팬분들. 어디 갈만한 곳 있는지, 뭐든 할 게 있는지. 할 게 없어요. 집에서 그냥 게임만 하고 있어요. 네, 퇴근하면 딱, 아, 오늘은 뭐 하면서 하루를 버텨야 되지. 그래서 게임도 하루 이틀 해야지 재밌지. 맨날 해봐요. <laughs>
아, 성환 선수가 플레 됐다는 소문이 있던데.
성환이요? 아, 성환이가 제일 못하는데 어떻게 풀래요?
그러니까.
돈 많이 들었겠.
게임 요새도 하세요? 같이?
아니, 따로 해요.
지금 못해요.
지훈이 이사 가가지고 지금 바빠요.
했는데 어제 그거 가스 그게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안 나와서 다시 성환이 집에 한 번 타고.
어!
이젠 저랑 출퇴근 같이 할 거예요. 지훈이 가는 길에, 집 가는 길이거든요. 그래서 출퇴근을 같이 하지 않을까.
어.
앞으로 나 타격 연습 때 해야 돼. 양준영 자선 야구 대회 나가서 홈런 쳐야 돼.
아, 거기 나가세요?
네.
아, 누구누구 나가 저희 팀에?
저랑 유섬이 형 나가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왼손 타자신가요?
네.
홈런 치고 와요.
아, 근데 쉽지 않던데.
그쵸. 또 알루미늄 배트로 치는 거 아니에요?
응. 맞아. 아, 근데 홈런 절대 못 칠 것 같아요. 아, 절대 못 쳐요. 진짜로. 어떻게 쳐요, 홈런을. 그럼 2안타 어때요?
어, 좋아요, 좋아요. 이안타.
2안타도 치면 돼요.
근데 한 타석 치고 빠지면 어떡해? <laughs> 제가 2안타를 치면요, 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겠습니다.
꼭 2안타 쳐가지고 이제 팬분들이랑
또 게스트라니까.
좋은 컨텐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넌 게스트로 무조건 출연해야 돼.
저 부산에 내려가 있어가지고 아쉽게 참여를 못하게 됐는데
아니, 원정을 가자, 부산으로.
저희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걱정 안 해.
네? <laughs> 걱정 많이 하시라고.
<laughs> 걱정 안 한다고. <laughs> 걱정 안 해.
또 겨울에 준비 잘해가지고 내년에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년에는 가을 야구로 갑시다.
일단은 2안타부터.
어?
2안타.
내가 안 치면 그만 아니야? 아니, 또 안 치면 또 그게 아니잖아.
일부러 안 치면 또 벌칙 있어요.
장갑도 하나 구해야겠다.
손에 이제 물집 생기고.
감사합니다.
저 이따 배팅 칠 때 와요.
어떻게 빌려줬어요?
성환이 형한테 장갑 하나만 줘봐 이래가지고 성환이 형이 줬어요. 3월타자 기운 좀 받으려고. 야, 방망이가 정상이 없네. 오. 이거 누구 거야?
그게 성환 선수 거.
성환이 거네.
이건 괜찮아. 아니, 너무 작은데? 아닌가?
비싼 건데.
지금 이게 몇 년 만에 배트를 들어보신 거예요?
모르겠어요.
고등학교 때 좀 치셨어요, 타격도?
아니요. 투수만. 어때?
공이 맞으면 다행일 것 같은데.
뭐라고? 공이 맞으면 다행이라고?
아,
야, 더그아웃으로 바로 들어갔다 이거. <laughs> 아, 방망이가 문제인 것 같아.
성환이 건데.
봤어? 감 잡았어 이제. 뭐가 문제야?
저 잘 모르겠어요.
뭐라고? 아, 빨리 3할 타자가 와야 되는데.
성환이가 와야 돼.
안녕하십니까?
팔꿈치 아프다고 하루 마.
예. 더 더워.
오셨다. 사발 사장님.
쳤어요?
땅볼 머신이에요.
아, 한번 볼까요? 형? 치는 거?
치다 감독님한테 혼났어.
왜요? 치지 말라고? 아. <laughs> 근데 형 자선 나가도 나가봐야 한 타석이에요.
아니야.
그냥 누구 코스프레 한번 하고 그러면 끝나요.
너 그럼 너 폼을 알려줄래?
아, 저는 메리트가 없어요.
왜?
형 살짝 강백호랑 비슷하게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. 네?
강백호 포즈는 뭔데?
강백호 알잖아요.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렇게 <laughs> 해야죠.
너가 한번 따라해봐.
그래서 형 안 칠 거예요?
응?
안 칠 거예요?
혼났어.
아, 그만 치라고? 치지 말라고?
응.
그럼 감독 하지 말라면 안 해야죠 뭐.
그치 뭐.
끝!